아까 내가 BTS 춤 좀 추라고 그랬는데 BTS 안 하면 강남 스타일 하라고 그랬는데.
Suyun Im and the Sandboard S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잠시 후면은 개막식 장소로 이동하기 위한 퍼레이드가 시작이 됩니다. 항상 정해져 있어요. South Africa 뒤, 스페인 앞. 근데 매년 오는 사람들이 매년 옵니다. 선수들은 좀 바뀌는데 <laughs> 스태프들, 감독들, 코치들 매년. 갑자기 오늘 약간 <laughs> 초췌해 보이는데요?
피곤합니다.
안경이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아, 약간 아니요.
컨셉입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네.
아, 유튜버요?
좀, 네.
안녕하세요, 유승민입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저도 여기 서핑 응원하러 왔어요.
네네. 네네.
네, 반갑습니다.
자, 앞에 여기 서, 여기 옆에.
응. 응.
Okay, let's get together, guys.
개 덥다. 킵서핑 여기 왔. 안녕하세요. 지금 세네갈 팀이 왔는데 세네갈 팀은 여기 공연하러 왔어. 매번. 저희 첫 번째 왔을 때는 wetsuit에다가 표범같이 막 무늬 넣어갖고 까뽀에라 같은 막 춤 췄어요. 막. 그래서 애들이 약간 문화 충격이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항상 개막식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세네갈 팀의 공연입니다.
아, 거기 좋다.
아니 내가 장소를 니한테 정하라고 했거든. 저거 스페인 팀 모래 붓는 건데 거리 행진 퍼레이드부터 시작해서 대회 장소에 들어가고 각 국가별 알파벳 순서를 입장을 하고 나서 선수 한 명이 깃발을 들고 그리고 한 선수는 한국에서 들고 온 모래, 모래는 이제 제주도 중문에서 가져온 모래고요. 그 모래를 단상 위에 올라가서 붓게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모래를 합치는 그런 unity 과정, 통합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걸 이제 ISA office에 가면 연도별로 모래를 모아놓은 게 이렇게 보면 색깔이 다르게 층층층층 쌓이거든요. 이게 들어가서 보시면 되게 멋져요. 자, 이제 세레머니가 시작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헌팅턴 Main Street이거든요. 여기서부터 퍼레이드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 big man with a big flags. 이제 시작했어요. 지금 현지 시간 3시 15분인데 2시에 집합해서 3시에 저는 그 오프닝 세레머니 장소에 착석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이번 오프닝 세레머니에는 sand pourer가 홍수옥 선수, 그리고 flag bearer가 임수연 선수입니다. 그리고 주장은 임수정 선수. 미국 분들이 호응이 좋네. <laughs> 역시 스포츠의 나라답게. 아, 미국 관객들 호응이 좋아요. 제가 보니까 미국이 감히 스포츠의 나라라고 부를 수 있는 게 지역 주민들 이런 참여도가 굉장히 높아요. 예. 막 환호해주고 이러는 게 사실 지금 이게 뭐 별거 아니잖아요, 그쵸? 이게 그냥 퍼레이드인데 엄청 환호해주시고 다른 나라 선수들 막 본인이 아는 아주 간단한 그 나라 말로 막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Thank you. 진짜 자기 나라도 아닌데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니까 스포츠 경기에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약간 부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분들도 잘하시잖아. 와, 여기 용 멋있다. 학교 종이 땡땡땡 줄 알았네.
IOC member and president of the International Triathlon Union.
유승민 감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승민 감독은 IOC 선수위원회 부회장이에요.
IOC member Sung Min Ryu.
<laughs> 한국 사람 아이가.
Now,
<laughs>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각자 나라에서 가지고 온 모래를 붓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 나와서 모래를 부으면서 모래를 합치는 거죠. 우리나라 선수들 아까 내가 BTS 춤 좀 추라고 그랬는데 BTS 안 하면 강남 스타일 하라고 그랬는데 이 오프닝 세레머니의 꽃은 뉴질랜드의 하카. 다들 기다리고 있어. 선수들 하카 시동 걸고 있어. 옷통 벗으려고 지금 막 들썩들썩 하고 있다. 하카 하카 나온다 이제. 뉴질랜드의 하카 공연이 있겠습니다.
And we're going to let them do their haka.
아직 세네갈이 남았어. 세네갈이 어마어마해. 세네갈은 거의 오케스트라야, 오케스트라. <laughs> 세네갈은 선수가 max가 6명인데 스텝이 한 10명 왔어. <laughs> 공연하러 왔어. 이긴 한데, 어? 공연 안 하는데? 이거 끝나고 하나 보다.
The flag bearer, Suyun Im, and the sand pourer, Sok Hong.
열광적인 열광적인 환호를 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대표팀입니다. 와우, 정말 모든 사람이 기립박수를 했어요, 유크레인. 자, 홈팀인 미국입니다.
Let's go surfing now, everybody's learning how. Come on a safari with me.
Sorry.
Okay, more flags, more flags. We need all the flags. All the flags. All the Olympic surfing doesn't belong to the ISA or to anybody. It belongs to all of us.
자, 이 부분이 이제 하이라이트이면서 피날레입니다. 임수연 선수가 중간에서 열심히 하고 있네요. 자, 이제 개막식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일을 할 시간인 것 같고요. 내일 아침 7시 반에 집합을 하기로 했고 8시 반에 임수연 선수의 첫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아마 이거 보실 시점에는 다 경기가 끝났겠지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유튜브 촬영은 <laughs> 경기가 이제 종료가 되고 나면 관련 뭐 서프샵도 가보고 이런 내용을 좀 다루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끝!